안녕하세요. 저희는 아이피샵이라는 회사인데, 저희가 내거는 기본적인 슬로건은 세상의 모든 지식재산권을 투자, 판매할 수 있는 투자 플랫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지식재산권이라는 단어 아니면 뭐 IP라는 단어, 이게 작년서부터 좀 되게 이슈화된 키워드 단어인데, 그러니까 IP 지식재산권 그거 말만 들어서는 되게 모를 거예요. 근데 간단하게 생각하면 여태까지 음악을 내가 듣기만 했잖아요. 내가 좋아했던 가수가 됐던 작사 작곡자가 됐던 신문지상에 뭐 저작권료로 1년에 뭐 몇백억을 벌었다, 100억을 벌었다 라는 기사는 많이 들었을 겁니다. 근데 그 저작권을 일반 소비자들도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그게 이제 음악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저작권이 발생될 수 있는 장르가 되게 많잖아요. 뭐 미술도 있고 캐릭터도 있고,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저작권을 저희 투자 플랫폼에서 투자를 해서 그 수익을 자기가 배당을 받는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뭐 쉽게 얘기하면 이제 디지털 자산에 대한 뭐 보증서 같은 개념이잖아요. 그러니까 자산 가치를 디지털로 내가 인증을 받는 그 단어로 해석하면 될 것 같은데, 저희는 이제 컨텐츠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초록뱀 미디어가 이제 드라마를 제작하는 전문 제작사잖아요. 드라마에는 단순히 영상만 있는 게 아니라 각종 그 배우 연기자분들의 초상권도 있고 영상도 있고 음악도 있고 뭐 미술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드라마에서 나올 수 있는 흔히 얘기하는 이제 OSMU, one source multi-use를 NFT로 다양한 옵션으로 상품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서, 근데 그거에 대한 기획 개발을 이제 그쪽 초록뱀 미디어랑 다양한 NFT 파생 상품을 만들려고 저번에 이제 MOU 체결을 한 겁니다. 근데 저희가 사이트, 아이피샵이라는 사이트가 1월 6일 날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. 근데 오픈한 게 이제 첫 번째 카테고리가 이제 음악으로 오픈을 하다 보니까, 그러니까 NFT라는 기술이 음악 산업에 들어왔을 때 기존의 스트리밍 베이스인 음악 산업에 어떤 영향력을 끼칠까, 그다음 앞으로의 음악 산업은 어떻게 변형이 될까, 한 장르에만 국한되어 있는 그 지식재산권을 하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전 세계에 다양한 장르의 지식재산권을 사고 팔 수 있는 투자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저희의 슬로건은 일단 뭐 이 아이템 자체가 되게 생소한 아이템이고 뭐 전 세계 어디에서도 틀이 잡혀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희의 최종적인 목표는 이제 글로벌 상장이기 때문에 뭐 국내 팬 아니면 해외 팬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저희가 뭐 좋은 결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